예, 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스가랴 선지자의 이 기록연대, 스가랴의 기록연대는 비씨 사백팔십 년에서 사백칠십오 년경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백팔십 년을 따지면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오백 년 전에 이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본문의 이 시점은 일 장부터 육 장 팔 절까지 여덟 가지 환상이 끝난 후에, 그리고 약 일 년 십 개월이 지난 시점입니다. 처음 회개의 말씀이 스가랴에 임한 시점은 다리오 왕 이 년 팔월에 이고, 그리고 여덟 가지 환상을 본 시점은 다리오 왕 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 사 년 구월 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 임했다라는 것이 오늘 칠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어, 그 내용은 그렇습니다. 어느 날 어, 어떤 베델 사람이 어, 사레셀 또 레겜멜렉 그리고 그의 부하들을 보내서 여호와께 은혜를 구한 다음에 성전에 있는 제사장들 또, 어, 그리고 선지자에게 물어봤습니다. 뭐라고 물어보느냐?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오월에 울며 근신할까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들이 행하는 것은 뭔가 하면 오월에는 목욕을 재개하고 그리고 어, 회개하는 그런 금식을 하는 그런, 어, 말하자면 의식 행사가 있었습니다. 어, 그 의식이 이제 바벨론에서 우리는 돌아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는 계속 오월에 금식을 해야 됩니까? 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아, 바꿔 말씀을 드리면 저한들이 금식을 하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 받았어요. 그래서 그런데 그럴 때 하나님, 우리가 내가 이렇게 문제 해결 받는데, 내가 작정을 하고 금식 기도를 작정해 다 해결 받는데 꼭 금식을 더 해야 됩니까? 라는 그런 질문과 비슷한 질문이죠. 그래서 이 의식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후에도 계속 해야 되느냐라는 그런 질문이었는데, 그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가 기도하는, 말하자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두 가지 그런 자세가 있습니다. 하나는 뭔가 하면 우리가 마음을 드린 자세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 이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금식하는 것 그 자체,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금식하는 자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중시하는가? 바로 하나님은 심령이 오직 하나님을 바라는 그런, 하나님을 이렇게 하나님만 바라보는 마음을 원하는 것이지 어떤 형식, 이것이 중요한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개 어떤 우리가 금식하는 이유가 뭡니까? 어떤 어려운 문제를 만나게 되면 대부분 금식을 하죠. 저도 참 금식을 많이 했는데, 그런데 이 금식에 하게 되는 동기가 뭔가 하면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해 볼까라는 그런 아주 결단의 마음이 있지 않고는 금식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금식을 할 때에 이렇게 어떤 문제 해결을 위한 초점의 그런 금식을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금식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해결되든 안 해결이 안 되든 그것은 두 번째 문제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금식 기도를 할 때 그 금식 기도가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예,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래서 이 바라보는 그런 초점이 내가 이 문제를 꼭 해결받아야겠다 요런 문제가 아니고, 내가 이 금식 기도를 하는 이유는 내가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제가 순종하겠습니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이런 기도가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금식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식 기도할 때의 주의점이 있는데 그건 뭔가 하면, 첫째가 비참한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분노를 가지고 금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너무 비참하니 내가 금식하겠습니다. 이런, 이런 자기 자신을 위한 그런 금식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과, 두 번째는 금식이 자기 신앙을 자랑하는 도구가 돼서는 안 된다. 나 이렇게 금식해, 이렇게 자랑하려고 금식해서는 안 된다는 것과, 세 번째는 금식이 자기 어떤 영적인 욕구를 채우려고 이렇게 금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네 번째는 금식을 어떤 문제를 푸는 도구로, 어, 내가 이 문제가 안 풀려, 그래서 내가 금식을 해야겠어, 이렇게 문제를 푸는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금식은 자기 욕망을 죽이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금식하는 것이지, 내가 어떤 문제를 해결받기 위한 그런 금식이 아니라 나는 그래도 이런 문제가 있을 때 나는 그래, 내가 금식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볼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금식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금식과 같은 그러한 신앙 형식도 중요합니다만은 그 형식 속에서 항상 하나님을 향한 그런 간절한 마음, 하나님이 이 문제, 모든 문제 다 주께 맡긴다는 그런 이런 강한 그런 의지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보다도 예배 드리는 자세가 더 중요합니다. 예배당에 나와가지고 예배 드리는 자세가 엉망이면 그 예배는 드리나 말하는 그런 제사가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이건 뭐냐? 예배가 정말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예배를 받아주옵소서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 앞에 여기 이제 강단에 서면은 우리 성도들의 일거수일투족이 다 보여요. 진짜 잘 보입니다. 그래서 누구 하나 왔다 갔다 하면 금방 보이거든요. 어, 그런데 어느 날 새벽기도 한 여자 청년 자매가 새벽기도에 참석을 했습니다. 대단한 일이에요. 이제 저도 뭐, 아니 죄송합니다만 하여튼 나이가 젊은 때는 잠이 많지 않습니까? 잠이 많아요. 근데 잠이 많은 상태에서 새벽에 일어난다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 그래도 좀 연세 드신 분들은 그래도 이제 잠을 주무시다가 습관이 돼가지고 일찍 깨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새벽기도 나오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는데, 우리 다 젊어서 해봤지만 젊어서 일찍 일어난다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자매가 그냥 새벽마다 나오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뭔가 하면 이 자매가 나올 때마다 꼭 일찍 오는 게 아니라 한 오 분, 십 분 뒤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뭐, 뭔가 찬송 끝나고 기도 끝나고 설교 들어갈 때 막 이제 들어오고 이렇게 하니까 보통 신경 쓰는 게 아니죠. 근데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배 시간에 앉아가지고 새벽 기도 와가지고 그냥 앉아있는 게 아니라 고개를 숙이고 계속 손톱을 뜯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보이거든요. 손톱을 뜯고 앉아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보통 신경 쓰는 게 아니에요. 또 거기다 대고 어떻게 하냐, 머리를 여기도 쳐다보고 저기도 쳐다보고 그러면서 계속 사방을 두리번 두리번 거립니다. 이게 얼마나 신경 쓰겠어요. 뿐만 아니라 이제 나중에는 머리를 막 이렇게 또 만지고 저렇게 만지고 막 이렇게 합니다. 아이고, 목사님이 열받아가지고 설교를 하는데 보통 신경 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드디어 설교가 끝나고 분이 풀리지 않았어요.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니까 목사님이 그 설교를 할 때 그냥 이리 왔다 저리 왔다가 신경 쓰느라고 말씀이 집중이 본인 자신도 목사님도 그 말씀을 전, 이렇게 전할 때 그냥 뒤죽박죽 해가지고 그냥 죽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매가 너무 미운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설교를 다 끝나고 앉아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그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아무개 목사야, 그 문제 때문에 그렇게 흔들리면 되겠느냐? 어? 그런 시련과 문제를 흘리지 않, 흔들리지 말고 너는 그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해서 거기 흔들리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회개를 하고 그리고 그 자매에 대한 미운 마음이 풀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형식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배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옛날 선진들은 벌에 쏘여도 꿈쩍하지 않고 가만히 예배드리는 자가 참된 예배자다, 이런 말씀을 하기도 했는데, 우리가 예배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야 됩니다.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마음을 담아서 신령과 진정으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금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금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자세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을 향한 그런 마음, 이 금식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우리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